백백이! 안녕하세요, 백백입니다. 오늘 제가 또 뭔가를 들고 왔는데 이거 딱 보는 순간 뭔가 알겠죠? 바로 플라잉 타이거입니다. 플라잉 타이거에서 제가 몇몇 개를 샀어요. 박스 딱 10,000원치만 샀어요. 박스 이거 그냥 샀고, 이거 팔에 이렇게 차고 다니는 거, 네, 이거 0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있는 건데 책갈피, 그리고 콧구멍 연필 깎기. 근데 전 이런 거 오늘 리뷰 안 할 거고요. 오늘 리뷰할 것은 바로 이겁니다. 보이시나요? 하나? 하나를 불어서 이렇게 딱 만들어주는 거예요. 한번 만들어 봅시다. 띵띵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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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띵띵. 가위가 없나? 띵띵. 가위 없어도 상관없습니다. 띵띵. 끝. 뜯으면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이런 비닐을 뜯고 그냥 약간 느낌은 조금 찐득한데 이쪽은 안 찐득합니다. 이렇게 떼면 그 다음에 이걸 불어서 이렇게 키워주는 겁니다. 하나, 뿌락, 뿌락. 자, 그 다음에 이거 불어보는데 이거 불 때 조금 기분 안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불기가 되게 힘듭니다. 오, 근데 이게 약간 삐뚤게 불어지네. 이게 처음에는 불어주다가 뒤에는 안 불려요. 오, 이거 불 때도 되게 잘 불려요. 오, 느낌. 생각보다 되게 많이 불려요. 이게 풍선은 되게 얇지 않아요. 근데 얘는 조금 두껍기 때문에 처음에. 오, 얼굴보다 커졌죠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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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렇게 크게 불면 문제 생길 것 같은데. 엄청 많습니다. 하지만 이 정도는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한 이 정도 크기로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? 딱 좋고 한 이 정도, 이 정도. 얼굴도 약간 볼록볼록 한 정도? 이 정도, 이 정도가 최고일 것 같아요. 딱 얼굴 정도. 아, 이게 진짜 잘 안 묶여져요. 이게 고무가 너무 두꺼워가지고. 아! 하지만 이 고무가 두꺼운 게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고무가 두꺼우면 풀기도 쉽잖아요. 됐다. 됐다, 됐다. 얘는 플라잉 타이거에서 제가 얼마 주고 샀냐면, 가격은 조금 제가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3,000원 주고 샀습니다. 우와, 약간 탱탱볼? 근데 이게 떨어지면 딱 달라붙어요. 이렇게 쫀득해서. 우와, 이게 풍선이 지 마음대로 움직여요. 엄청 많이 떨어져요. 지금 무게가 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네. 오늘 그러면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. 바이바이.